얼굴에는 분명히 존재하는 비율이 있어요. 이걸 황금 비율이라 그러는데, 자, 안녕하세요. 바탕TV 황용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윤곽수술 중에서 턱끝 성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우리가 턱 수술을 생각을 할 때 턱끝은 턱의 모양이 완성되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흔히들 많이들 원하시는 라인, 그러니까 V라인 말씀하시잖아요. 난 U자 라인은 싫고 V라인이 좋다 라고들 하시는데, 사실 잘 보면 V랑 U랑의 차이는 그 끝에 가운데에 모이는 제일 마지막 그 끝, 요 턱끝 모양이 만드는 걸로 U랑 V가 갈린다는 거, 이건 아실 수 있을 거고요. 턱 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바로 그 끝을 다듬어서 날렵하고 갸름한 라인을 완성하는 것이 바로 턱끝 수술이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수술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들 원하시는 턱이 있어요. 그러니까 턱이 작고 갸름하면서 주걱턱이 아니고 뒤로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이런 아기 같은 턱을 원하시는데, 그러면 우리가 무조건 다 턱을 작게 만들고 다 턱을 후진해서 뒤로 밀어 넣으면 다 좋은 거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얼굴에는 분명히 존재하는 비율이 있어요. 이걸 황금 비율이라 그러는데, 이 황금 비율은 시대에 따라서도 조금씩 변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사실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인종, 특히 문화권에 따라서 큰 차이를 보여요. 서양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턱선이 좀 강하고 돌출돼 있고 도드라져 있는 형태의 그런 윤곽선이 분명한 형태를 좋아한다 그러면, 동양 쪽에서는 조금 더 부드럽고 이렇게 라인 자체가 작은 아기 같은 형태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이것도 같은 동양이라고 해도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쪽에서 유명한 배우분들 보면 좀 더 선이 선명하고 눈도 그렇잖아요. 조금 더 쌍꺼풀이 크고 화려한 형태를 선호하는 반면에, 동양 쪽에서 한국에서는 좀 더 얼굴이 작고 부드러운 라인, 우리가 흔히들 많이 알고 있는 블랙핑크 제니 보면 거의 턱이 무턱에 가깝도록 작은데 한국에서는 굉장히 미인상으로 치는 얼굴인 거죠. 이런 거를 종합을 해볼 때 사실 이제 뒤쪽 사각턱이라든지 광대라든지 아니면 이마의 비율이라든지 중안면부 이런 부분에서는 의사분들 사이에서도 약간의 이렇게 합일 일치되는 그런 의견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개턱은 만들면 안 된다, 광대는 어느 라인에 맞춰서 줄여야 된다, 이런 좀 교과서적인 게 있는 반면에 턱끝은 천편일률적으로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게, 문화권마다도 다르지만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마다 자기가 원하는 턱끝 형태가 있거든요. 나는 조금 더 무턱을 선호한다, 나는 조금 더 선명한 턱을 원한다, 이럴 때 위치들이 좀 바뀌는 것이 있어서 어떤 정답 같은 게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조금 말이 안 될 것 같고, 그거보다는 내가 무턱을 좀 선호하는데 나는 턱이 짧아지고 싶은데, 아니면 턱이 좀 더 앞으로 나와 있고 선명했으면 좋겠는데 이것이 가능하냐, 내 얼굴에 잘 어울리겠느냐, 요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우리가 여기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잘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요, 얼굴에서 바꿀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눈, 이 동공 사이 두 눈의 폭 이런 거는 바꾸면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이런 현상이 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제가 머리가 조금 큰 편이긴 한데 <laughs> 머리 폭을 좁히는 수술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수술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했을 때 얼굴에서 바꿀 수 없는, 바꾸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요. 거기가 어디냐면 중안면부라 그래서 눈에서부터 이 윗인중 길이까지, 그러니까 입까지의 거리, 여기는 바꾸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 중안면부가 좀 긴 편이다, 그럴 때는 만약에 턱 길이를 너무 많이 줄이면 내가 턱이 짧아져서 아, 예뻐졌다, 얼굴이 작아졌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게 아니고요. 가운데 있는 중안면부가 엄청 길어 보이면서 밸런스가 확 깨지고 그래서 얼굴이 이상해 보인다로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턱 길이를 줄이는 거를 조심해서 하셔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비슷하게 중안면부가 너무 짧은 경우에 턱끝 길이 자체를 너무 늘리게 되면은 또 비슷한 형태로 다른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비율이고요. 얼굴 비율에서 이런 부분들을 잘 따져서 어떤 수술이 나한테 적합하고 어떤 거는 해서 좋고 나쁘다는 거, 이거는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이랑 상담을 잘 해보셔야 돼요. 자, 결론적으로는요, 턱끝은 취향을 많이 타요. 그러니까 어떤 정답 같은 게 있는 것이 아니다. 단 잘못 가면은 크게 비율이 망가질 수가 있으니까 성형외과 전문의 쌤이랑 상의를 잘해서 내 얼굴에 맞는 턱끝의 형태를 찾으시라는 거, 요거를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알아서 잘 잘라 써봐. 자, 오늘은 성형외과 윤곽수술 중에서 턱끝 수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번에는 조금 더 재미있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